<laughs> 일대일 동반자 과정을 마친 이동욱입니다. 어, 저에게 있어서 이 제자 훈련을 통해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함께한 시간 동안 성경에 대한 새로운 이해와 더 깊은 연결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동반자 과정을 마치면서 제가 얼마나 예수님께 그리고 말씀에 소홀했는지 깨달았습니다. 특히나 제가 생각했던 믿음은 이 과정을 통해서 제가 얼마나 바르지 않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이번 양육 과정을 통해서 뜻깊게 감명을 받은 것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제가 지나가는 길, 내가 지나가길 원하는 문을 닫으실 때가 있다면 거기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제 삶에서 문을 닫을 때마다 그는 저를 보호하고 계시면 문을 여실 때마다 저에게 좋은 기회를 허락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처음 미국으로 왔을 때 다른 곳이 아닌 보스턴으로 오게 된 이유 역시 하나님의 일하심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음 공동체를 만나게 되었고 또한 이곳에서 경험한 일들을 통해 이전에 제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을 만나기 위함이었음을 배웠습니다. 나의 만족함을 위해 주님의 뜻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헤아리지 못하면서도 믿음으로 순종해, 순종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또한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제 생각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위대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저는 그 뜻을 헤아릴 수 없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분 덕분에 어, 저의 믿음은 더욱더 강해졌습니다. 저는 성경을 통해 우리 삶에 필요한 지혜를 발견하게 된 것 같습니다. 성경 말씀은 그냥 말씀뿐만 아니라 내 삶을 이끌어주는 길이 되었습니다. 성경 속 각 구절이 일상의 고민을 해결해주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또한 어둠 속에서 빛이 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새로운 시각을 얻었습니다. 이 세상이 복잡하고 어두운 곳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그대로 우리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리스도인이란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 삶을 통해 보여줘야 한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이 과정을 마치면서 저는 어떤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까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제가 거울을 보면 제 모습이 비칩니다. 과연 거울에 비치는 제 모습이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모습으로 비칠지 아니면 하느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비칠지에 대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당연히 저는 예수님의 삶을 믿고 따라가고 비록 부족하지만 실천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겠, 되어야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이 길을 따라가고 난 뒤에는 예수님의 모습과 닮은 제 모습이 거울 속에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 어둠 속에서 빛이 되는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말로만 믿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행실로 하느님의 말씀을 실천함으로써 이루어집니다. 작은 선행들이 어둠 속에서도 빛을 비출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동반자반을 고민하는 형제 자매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제 여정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은혜를 삶 속에 실천하는 비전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이것은 일대일 동반자 과정의 한계를 넘어 평생에, 평생을 헌신하는 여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지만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 어떤 분이신지 잘 모르겠거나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어, 동반자반에 참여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제가 만난 하나님을 여러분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